민수기 삼 장, 아가서 일 장, 시편 삼십칠 편, 히브리서 일 장 매일 말씀, 말씀을 읽고 십, 시편 삼십칠 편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예, 창조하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악, 죄, 사탄, 마귀, 악한 것들을 다 멸하신다. 없앨 것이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정말로 힘이 되어집니다. 소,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에 절대로 더러운 것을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그의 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정결케 하시고, 그나마 그 예수 그리스도로 정결케 되어진, 되어질 수 있는 그 은혜와 축복을 무시한, 그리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 더러움 가운데 행하며 살아가는 그 모든 사람들을 다 멸하시고 끊어내시고 이 세상에 오직 온유한 자들, 하나님을 소망하는 하나님의 사람, 거룩한 사람들만 남겨놓으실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나의 마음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나는 정말 온유한 자인가? 아니면 나는 여전히 더러운 악인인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하나님, 내 마음 기경 갈아 엎으셔서 오직 선한 것으로 온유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 세상 심판하실 때, 더러운 것을 다 씻어내실 때, 끊어내실 때 온유한 자로서 살아남을 수 있는, 영원토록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땅에서 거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어떻게 내 마음에 온갖 더러운 것들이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함만이 남아 있을 수 있겠는가? 내가 아무리 씻어낸다 할지라도 다 씻어낼 수가 없죠.
우리를 거룩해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나의 생명으로, 나의 사랑으로 여기며 살아갈 때 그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들의 마음에 더러운 것들은 씻겨내어지고 내가 만들어낼 수 없는 선하고 거룩한 것이 우리들 마음 속에, 우리들 삶 속에 자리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를 부르는 우리들 마음에 먼저 역사하시오 더러운 것을 멸하시고 끊어내시고 겸손한 마음, 거룩한 것을 남겨놓으시는 그 체험이 있고, 이후에 언제일지 모르지만 정말 이 세상의 모든 악을 다 멸하시고 오직 거룩한 것만 세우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오늘 하루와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